안녕하세요. 김동현 전공보건팀에서 성인 간호학 가르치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앞에 교수님들 설명 이어서 제가 저희 팀의 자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 선생님들 합격을 더, 더 가까이 합격에 도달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들 관리해드리고 또 어떻게 첨삭해드리고 또 올해 그 실전 모고 파이널 모고 그 저희와 함께 했던 그 과정 속에 만났던 문제들을 실제 현장에서 만나셨는데요. 그 적중 문제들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팀에서 밴드를 통해서 선생님들 스터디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밴드, 어, 스터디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공부하는 게 사실 굉장히 긴 시간이고 또 쉽지 않은 과정이라서 저희가 혼자 다들 이제 각 전국에 흩어진 선생님들이 혼자 공부하시는데 외롭지 않도록 밴드 구성을 해드립니다. 일단 저희, 어, 김동현 팀을 수강하시면 저희 큰 큰 배와 같은 밴드에 들어오시게 되고요. 그 밴드 안에서 스터디별로 또 팀을 짜드려서 일 년 동안 쭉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밴드는 어떻게 가입을 하게 되냐? 저희 팀 수강을 하시면 저희 학원에서 가입 문자가 가게 돼요. 그럼 그 밴드 주소를 타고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어, 그 배에 탑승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밴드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하실 때는 우리가 또 함께 공부하기 때문에 또 신뢰를 바탕으로 뭐 여러 가지 뭐 밴드는 참 익명으로 하면 관리도 안 되고 문제점도 많고 그래서 실명으로 가입을 하고요. 들어오시면 또 여러 가지 공부할 수 있도록 더 저희가 또 출석 체크 또 해드리고 스터디 뭐 여러 가지 그, 어, 공부 인증 같은 것들을 꾸려가서 지속적으로 어, 지치지 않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역별 진도에 따라서 또 저희가 복습할 수 있도록 각 영역 교수님들이 밴드 퀴즈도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퀴즈에도 잘 참여하시면 공부 인증 또 밴드 퀴즈 참여하시면 저희가 또 커피 쿠폰, 쿠폰도 마구마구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같이 공부하시고 합격한 선생님들은 이런 얘기들을 하시죠. 어, 김동현 팀에서 공부를 해, 하면 커피 몇 잔은 먹어야 한다. 공부를 잘했다면 그런 얘기들도 막 하고 계십니다. 어쨌든 요렇게 밴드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자, 그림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 예시는 실전 파이널 모고 밴드인데 이런 밴드들이 계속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문제에 대한 답안지라던가 문제에 대한 어떤 큐 앤 에이라던가 그다음 문제를 다시 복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계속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예시로 이렇게 그 문제에 대한 오답 노트들을 저희가 공부 인증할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그래서 자기가 틀렸던 문제, 문제들 다시 공부해서 올려드리고 그거를 잘 밟아가시면 또 저희가 커피, 커피 쿠폰 이렇게 드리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화면은요, 선생님들이 이제 밴드 스터디 하시면서 스터디 내에서 같이 공부하고 올렸던 인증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본인들이 공부했던 노트들 같이 올려주면서 서로 이렇게 격려도 하고 같이 힘내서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인가요? 한 밴드 스터디 했던 팀이 전원 최종 합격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희 팀에서. 그래서 밴드 스터디가 굉장히 선생님들에게 어, 공부를 독려해드리고 또 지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저희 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이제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그 모의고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하는 문제 관련 내용들을 정리해서 같이 또 공부하고요. 그 실제 교수님들이 드렸던 자료를 통해서 그 안에서 또 공부했던 것들 선생님들 같이 인증하고 요렇게 오답노트 같이 저희가 이제 공부 인증한 것들 했던 자료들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밴드 관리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팀의 광-, 굉장히 중요한 자랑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가 일단 저희에게 어, 실전 모고 때나 파이널 모고 때 답안지를 보내드리면 답안지만 제출하면 백 퍼센트 첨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첨삭이라는 것이 단순히 오엑스 맞았다 틀렸다의 문제가 아니고요. 선생님들의 답안지가 더욱더 고득점이 될 수 있도록, 또 어떤 왜곡된 그 지식들이 바르게 고쳐줄 수 있도록 완벽하게 답안지의 키워드라던가 들어가야 될 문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교수님들이 정말 손목이 아플 정도로 꼼꼼하게 그 답안지가 정말 이 출제자가 원하는 답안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맞는 문제에서도 거기에 부족한 내용이 있으면 추가해드리고 틀린 문제는 반드시 다시 써볼 수 있도록 답안 피드백을 이렇게 꼼꼼하게 정말 빨간 펜 선생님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선생님은 좀 시험을 잘 보셨네요. 이렇게 해드리고 중요한 문장들 밑줄 쳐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도 이 답안들, 그리고 점수도 드리지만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들이 어떻게 어, 더욱더 이렇게 해서 한 회차 한 회차 모의고사를 가면 갈수록 선생님들의 답안이 정말 아름답게 진짜 퍼펙트하게 되어지는 것들을 선생님들도 스스로 경험하시고 저희도 그렇게 계속 격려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에서 올해 어, 임용고시 문제에서 적중했던 부분들, 사실은 거의 한 문제도 빠지지 않고 저희가 다 실전 모고 또 파이널 모고 또 영역별 문풀에서 다뤘던 문제들이 그대로 나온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약간 옷을 바꿔 입고 나온 경우 많은데요. 먼저 지역정신 적중 문제, 교수님이 또 말씀하면 더 좋겠지만 제가 다 간추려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역정신 정신 문, 어, 정신 적중 문제입니다. 시험을 보신 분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아, 하고 아실 테고요. 만약에 모르셨던 분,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렇게 파이널에서 봤던 문제가 그대로 나왔구나. 김동현 팀에서 다뤘던 문제들이 실제 임용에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구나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 파이널 이 회에 나왔던 에이디에이치디 문제가 실제 임용에 출제가 되었고, 또 역시 비용 편익 문제가 지역에서 이번에 나왔습니다. 역시 거의 그대로 유사한 문제가 출제되어서 저희 선생님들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이 답안을 쓰셨다는 그런 피드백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팔 회차 실전 모의고사에서 사회보장제도 역시 교수님이 다뤘던 내용에서 문제가 출제되었고, 어, 또 저희 파이널 봉투모고 앞에서 설명드렸던 대로 봉투모고로 우리 선생님들만 볼 수 있는 문제로 이제 배달이 되는데요. 파이널 삼 회 또 실모, 실전 모의고사 일 회차 때 삼 학기 항우울제 약물 문제가 또 출제가 되었고, 제가 여기 쓰지 못해서 너무 많이 출제하셔가지고 다빈도 출제라고 했는데 이건 영역별 실전 또 파이널 계속 다뤘던 그런 영역에서 역학조사 발생률 어, 묻는 문제가 실제 출제가 되었는데 저희가 역시 다 준비해드렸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출제, 많이 연습했던 저희 팀한테 굉장히 익숙한 방어기전 문제 역시 이렇게 문제를 다 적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다빈도 출제가 되었고, 또 파이널 삼 회에서 변화 단계 모역 지역 문제에서 우리 같이 공부했던 문제가 역시 출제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의 영역, 성인 영역에서도요. 저 실모 사 회차 때 다뤘던 뭐 심폐소생술은 워낙 중요하지만 저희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써봤던 자동 심장 충격기 요번에 사 단계로 쓰라는 문제가 나왔거든요. 문제 역시 실전 모의고사 준비했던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되었고요. 파이널 일 회차에 과민 반응 문제, anaphylaxis를 쓰는 문제 역시 저희가 어, 모고에서 다뤘던 문제 유형이 그렇게 약간의 변형을 했지만 답은 그대로 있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파이널 삼 회차에 올해 피부 반응 검사 중에 첩포 검사가 나왔는데요. 이거 마치 선생님들이 교수님이 출제했냐며 그 문제가 그대로 나와서 매우 반가웠다는 그런 첩포 검사, 이런 것도 역시나 제가 이 말씀을 계속 드린 이유는 문제를 통해서 실전 모고 실전 시험을 준비하는 그 최적의 팀이 저희 팀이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아니네. 실모 팔 회 요로감염 파트에서 나왔던 문제도 역시나 변형되어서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실모 팔 회 냉요, 냉요법 적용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혈우병 문제, 또 어, 부갑상승 호르몬 문제, 다 이제 실전 모의고사 저희들이 앞에 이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심사숙고해서 고민해서 기출을 최대한 녹여내서 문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들이 거의 그대로 실제 시험에 반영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에 여성 아동 적중 문제인데요. 여성 아동 문제도 파이널에서 파이널 일 회 때 다뤘던 임신성 당뇨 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되었고, 또 영역별 문풀에서 다뤘던 여성 생식기 파트 문제도 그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실모 육 회차에 어린이 백혈병 문제가 이번에 나왔는데요. 이 백혈병 문제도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고, 저희 선생님들 그대로 연습하셨던 대로 답안 피드백 받았던 대로 그대로 쉽게 푸실 수 있었다고 아, 그런 피드백을 저희가 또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성 아동 적중 문제 아, 오 회차 실전 모의고사에서 성장 호르몬 문제 같이 공부했었는데 역시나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어, 전 영역에서 어, 굉장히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적중을 했다. 뭐 이론서에 나와서 적중됐다는 거는 사실 뭐 그러면 어, 그 간호학 책만 보면 다 맞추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문제를 우리가 문제를 분석해내고 문제를 다뤄야지 명확한 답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충분히 연습했던 저희 선생님들은 이번 시험을 보면서 굉장히 어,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편안하게 시험을 봤다는 그런 피드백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에서 같이 했던 파이널 실전 모고 문제가 실제 시험 문제로 그대로 출제가 되었다. 그래서 이런 어, 저희 팀의 자랑, 밴드 관리, 또 아, 첨삭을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해드린다. 답안만 제출하면, 그죠? 답안만 제출하면 첨삭을 백 퍼센트 해드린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문제들이 결국 시험 현장에서 만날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이어서 저희, 어, 마지막으로 어, 저희 김동현 팀 같이 나와서요, 어, 선생님들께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